지수함수와 로그함수의 극한이야. 음. 자, 뭐 첫 번째. 자, 지수함수의 극한이네. 음. 지수함수는 수원에서 배웠지. 얘들아? 응? 지수함수는 자, 우리 y는 뭐 a의 x제곱 이렇게 생긴 게 지수함수인데, 자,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다. 응? 응. 그래서 지수함수의 극한이 있지. Limit 뭐 x가 예를 들어서 k로 간대. 이렇게 돼 있어. 그냥 함수값 자체가 극한값이야. 오케이? 그래서 뭐 고민할 건 없죠. 어? 어, 뭐 연속의 뜻 자체가, 연속함수라는 뜻 자체가 극한값은 그냥 함수값입니다 라는 걸 그냥 시사하고 있는 거고, 어? 어, 다만, 자, 요것만 좀 너희들이 어, 정리를 좀 하시면 되겠죠. 야, 지수함수는 그래프가 총 몇 가지가 있어? 두 가지가 있지. 무슨 형하고? 증가형하고 무슨 형? 감소형이 이렇게 있지. 그지? 야, 증가 감소를 나누는 기준이 누구야? 밑이죠? 밑이 일보다 뭐한 경우? 큰 경우. 그 다음 밑이 뭐하고 뭐 사이? 영하고 일 사이. 자, 여기는 음수를 따지진 않, 않아. 자, 그리고 뭐만 너희들이 알고 있으면 되냐면 요것만 판단할 줄 아시면 돼요. 무한대 극한하고 그 다음 무슨 극한? 어, 마이너스 무한대 극한. 자, 우리가 원래 극한은 그래프 관찰이거든. 함수의 극한은. 여기 함수의 극한이잖아. 수열의 극한이 아니라. 응? 자, 그래프 관찰이니까 뭐 그래프를 보셔도 되지만 그냥 의미적으로 그냥 해석하셔도 돼. 야, 밑이 일보다 커. 이 같은 거 생각하면 되지. 야, 지수가 무한대로 가. 그럼 뭐 하겠니? 당연히 발산할 것이고. 그치? 보이죠? 발산하는 거. 응? 자, 그리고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 자, 지금처럼 뭐 돼? 영으로 수렴하지? 이건 왜 영으로 수렴하는지 알지? 지수가 음수면 뭐 돼? 역수되잖아. 여기 플러스 값으로 바꾸면, 그지? 어, 그러면 무한대분의 일 꼴 나오니까 이제 영으로 수렴하겠죠?
이다 이거 무슨 말인지 이해 갔니? 응? 뭐 정확하게는 이게 되겠죠. 플러스 영이라고 좀 써줬으면 좋겠다는 생각도 해. 우리가 영으로 수렴한다는 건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잖아. 영보다 큰 쪽에서 수렴할 것이냐, 영보다 작은 쪽에서 수렴할 것이냐. 두 가지 의미를 갖고 있으니까 영 플러스라고 쓰는 게 좀 정확할 것 같고. 자, 이것도 두 개의 극한만 그냥 관찰하시면 돼. limit 어, x가 무한대로 갈 때, 자, 에이엑스야. 자, 밑이, 그러니까 우리 방금 배웠던 등비수열, 등비수열 극한처럼 밑의 절대값이 일보다 작으니까 계속 거듭 제곱하면 값이 작아지겠지, 그지? 자, 그래서 요거는 뭘로 수렴? 얘들아? 어, 영으로 수렴. 요것도 영 플러스로 수렴하겠죠. 응? 자, 그 다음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면, 자, 얘는 역으로 지금 그래프 보듯이, 그지? 무한대로 뭐하니? 발산하지. 뭐 잠깐 간단하게 예를 좀 들어볼까? 어? 야, limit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. 이분의 일의 x제곱이야. 근데 이런 거 그냥 넣어봐도 되지 않냐? 야, 이분의 일의 마이너스 무한거듭 제곱이야. 근데 여기 있는 마이너스 뭐로 바꾸면? 플러스로 바꾸면 역수되는 거 아니야? 그럼 무한대로 가겠지, 그지? 꼭 그래, 그래프를 그려봐야 돼? 그건 아니지. 그지? 어. 판단할 수 있죠? 응? 응. 자, 요게 이제 일 번이고, 자, 그 다음 이제 우리 무슨 함수로 갈 거야? 어, 로그 함수로 갈게. 자, 두 번째 로그 함수. 자, 로그 함수도, 그지? 어, 구간 안에서, 그 정의역 범위 안에서는 그냥 무조건 연속 함수야. 그러니까 극한값이 무슨 값이야? 함수값. 그거는 뭐 따로 그냥 설명하지 않을게. 어? 응. 자, 그냥 이거 바로 그래프를 그려서 요것도, 야, 얘들아, 로그 함수도 그래프는 총 몇 가지? 두 가지, 그지? 어. 자, 어, 이렇게 쓸게. y는 로그 에이엑스. 자, 당연히 얘는 a가 일보다 큰 경우고, 자, 감소형 그래프는 이렇게 되겠죠? 영하고 얼마 사이? 일 사이. 자, 여기서 너희들이 꼭 익히셔야 될 것은, 어, 자, 이 부분인데, 자, 봐봐. limit x가 무한대로 갈 거 아니에요.
그리고 x가 한 번은 뭘로 보내주냐면 영 플러스로 보내진단 말이야. 어, 플러스 영, 영 플러스. 그러니까 이거는 정의역이 제한 범위가 있기 때문에 여기 영으로 가는 무슨 극한 따져봐야 돼? 우극한 따지는 거야. 어. 요거 두 개만, 두 개만 잘 하시면 되는데, 야, 솔직히 요거는 그냥 바로 판단이 되잖아. 뭐 밑이 증가형이고 진수가 점점 뭐해지면? 커지면 어, 당연히 얘는 무한대로 뭐 할 거야? 발산하게 될 거고. 응? 자, 이 부분이죠, 이 부분. 이 부분이 좀 약간 중요한데, 자, 여기 영 플러스로 가면 그래프가 밑으로 내려가잖아. 어, 그래서 뭐가 돼? 마이너스 무한대가 되겠지. 가끔 이거를 영, 영, 영으로 쓰는 애들도 가끔 있는데, 어, 그러지 마시고, 뭐 한다? 발산한다. 수렴하지 않는다, 결코. 응? 자, 마찬가지 요거 두 개. 자, limit x가, 자, 요거 무한대로 갈 때 로그 a의 x. 자, 얘는 마이너스 무한대로 발산하죠. 밑으로 내려가니까. 자, limit x가 요것도 영 플러스로 가면, 자, 얘 같은 경우는 무한대로 발산해요. 자, 잘 모르겠으면 그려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아. 자, 봐봐. limit x가 영 플러스로 간대. 로그 이분의 일의 x래. 야, 그러면 무슨 형이야? 야, 얘, 얘가 무슨 형이니? 감소형이지 않아? 그지? 그러면 뭘로 가면? 영 플러스 가면 위로 솟아 올라가지? 어, 그럼 뭐라고 쓰면 돼? 어, 무한대로 뭐 하는구나? 발산하는구나. 응, 이해 가죠? 어? 음, 좀 학생들이 많이 어, 혼돈하는 것 중에 하나니까 어, 그렇게 기억을 좀 하시고. 음. 일단 개념 설명은 일단 여기까지 할게요.